여기다가 이 물이 된 액괴를 넣을까 말까 생각 중인데 이건 냄새가 진짜 뿌려서 좀 안 쓰는 샤프로
됐어, 이제 먹어.
좀만. 안 넣을래. 안 넣을게요.
야, 이건 태어나서도 한 입도 못 먹어본 맛이다.
이건 진짜 냄새가 안 좋아. 흘렀다. 섞어 올게요. 냄새가 너무 심하기 때문에 핸드크림 좀 많이 넣어야 돼요.
이라고 하잖아.
되게 크다. 되게 안 크게 나오죠. 되게 크거든요. 핸드크림 냄새. 나 액괴가 되게 여기다가 자, 어차피 마블링도 없으니까 뭐. 제가 요즘에 액괴 영상을 잘 안 올리고 그래서 액괴가 별로 없거든요. 집에서 그냥 제가 심심해서 만든 것도 있고 제가 지금 물풀이 없었고 그 다음에 문방구에 물풀을 파긴 했는데 너무 비싸게 팔아서 못 사고 다이소는 지금 그 공사 중이라 거기를 못 써서 와, 렉 겁나. 풍선하면 되게 나 물 섞고 올게요. 이렇게 완성이 됐습니다. 이거 되게 이렇게 좁아서 잘 안 되는, 잠시만요. 이렇게 지금 약간 밤에 찍어서 약간 지금이 9시 11분이거든요. 그래서 약간 제가 그래서 되게 어두워서 약간 보라색 나온.